화려하지는 않고 <laughs> 특이하죠. 안녕하세요. 데뷔 십칠 년 차 가수를 거쳐서 아나운서, 또 현재는 방송인으로 활동 중인 공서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꿈만 파면서 힘들었던 시간들이 나중에 어떤 길이 되어준 거예요. 저는 오기 하나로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예. 가수란 꿈에 도전할 때나 아나운서란 꿈에 도전할 때 좀 부족한 게 많았어요. 뭐 가수에 도전을 할 때는 다른 뭐 집안의 지원이라던가 이런 것도 없었고, 또 아나운서에 도전할 때는 다른 친구들만큼의 스펙이라던가 이력 이런 게 굉장히 부족했었는데, 저는 포기하지 않고 다른 제가 가진 강점이 뭘까를 찾아서 굉장히 오기를 가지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가수가 되기 전에도 그냥 아르바이트 같은 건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 아르바이트를 빼고 가수, 잠깐 제가 신문사 인턴 기자 생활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스포츠 아나운서, 그리고 현재는 방송인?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뭐 저희 집안이 그렇게 넉넉했던 집안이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대학이라는 곳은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에 대한 꿈을 뭐 찾아주는 통로, 과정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미 확고한 꿈이 있었으니까 어차피 우리 집안이 넉넉하지도 않은데 어, 난 이미 꿈을 찾았으니까 어떻게 보면 대학에서 배울 수 있는 걸 나는 이미 찾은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서칭을 시작하죠. 기획사, 뭐 엔터테인먼트 이런 걸 다 검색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엔터테인먼트란 엔터테인먼트는 제가 다 전화를 걸어봤을 거예요. 전화를 걸어서 이번 주말에 오디션 보러 가도 되나요? 주말에 서너 군데씩 기차 타고 올라왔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매주 어, 아마 거의 국내 모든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다 보지 않았었을까. 한 몇 년 동안 노력을 하다가 이천사 년에 드디어 클레오라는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됐는데, 일 년 정도밖에 활동을 못하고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솔로 발라드 가수가 원래 제 꿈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오디션을 많이 봤었는데, 아, 참 여의치 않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제 집에서 야구만 보게 되죠. 집에 틀어박혀서 야구를 보다가 야구가 너무 재밌고 야구 끝나고 하는 하이라이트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렇게 방송에서 야구를 얘기하고 싶어. 내가 지인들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저렇게 나와서 방송에 나와서 야구 알려주는 누나가 되고 싶어, 언니가 되고 싶어. 이런 꿈을 가지게 돼서 이제 아나운서 준비를 시작하고 너무 운이 좋게도 너무 감사하게도 빠르게 또 돼가지고, 네, 신입 아나운서들이 하는 일이 보통 스포츠 현장에 가서 경기 전후에 감독, 선수 인터뷰를 하는 일인데, 그 이전에 선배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 질문이 또 반복되고 되풀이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스포츠 팬이었다 보니까 아니, 질문을 조금 더 이 팬의 입장으로 해보면 좋을 텐데, 비판의 시선과 날카로운 말 한마디를 해줘야 하는 입장도 맞겠지만 사실은 보면 알거든요. 아, 저기서 저 플레이는 아쉬웠다 이런 걸 아는데 거기서 굳이 이게 마, 이게 실제로 쓰이는 용어라고, 아, 저 선수 본헤드 플레이, 이런 표현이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그 방송을 선수, 팬, 그리고 가족들도 다 보는데 아, 멍청한 플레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게 너무 싫어서 저는 그냥 아, 오늘 좀 아쉬운 플레이를 했는데 이 선수는 원래 잘하는 선수고 프로 선수니까 극복하고 다음에는 두 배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거다, 이런 식으로 좀 긍정적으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스포츠 방송은 스포츠 팬들이 보는 건데 제가 그런 표현을 한 번 더 고민하고 적용시킴으로 해서 팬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셨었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스포츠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해하는지가 제가 하는 인터뷰를 보면 느껴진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었어요. 내 꿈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굉장히 지금 생각해보면 자신감이 좀 없었어요. 지금은 방송 일을 하고 있고 사람들이 볼 때는 되게 자신감 넘쳐 보이는 모습일지 모르지만 어릴 때는 가수가 되고 싶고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도 남들한테 표현을 못했던 것 같아요. 왠지 창피해서. 아, 지가 무슨, 제가 무슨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말도 못하는 그냥 자신감 없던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간절해지면 내 자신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노력 중에 하나인데 이걸 안 한다고? 이걸 안 하면 안 되지. 이 정도도 안 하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들게 되니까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죠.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스포츠 아나운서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갖자마자 저는 주변에 그 같이 야구 좋아하던 지인들한테 내가 어떻게 하면 스포츠 아나운서가 될 수 있을까? 질문도 하고 문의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나 주변에 아는 야구 해설위원이 있어. 이렇게 말하는 지인이 있었어요. 어, 그래요? 그럼 다짜고짜 그분 연락처 좀 저 주시면 안 돼요? 물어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공서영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스포츠 아나운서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아나운서 학원부터 다녀야 될 텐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 검색을 했죠. 검색을 했더니 아나운서 학원이 굉장히 많거든요. 서울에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한 곳에 제, 저도 알만한 굉장히 유명한 스포츠 캐스터가 그 스포츠 강의를 하는 그 학원이 있는 거예요. 이제 학원에도 저는 들어갈 때부터 스포츠 채널에 제가 원하는 채널이 있었거든요. 그 채널에 가서 야구를 전문으로 하는 스포츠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학원을 다니면서도 유독 그 스포츠 관련된 수업을 할 때 열심히 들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몇 주 다니다 보니까 아, 서영 씨 사실은 아나운서가 되려면 학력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 채워져야 할 칸은 채워져 있어야 보시는 분들도 더 눈여겨보실 것 같다 이러면서 학원에서도 저한테 그 당시에 지금이라도 대학에 좀 입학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그때 나이가 스물아홉 살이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일, 이 년 안에 스포츠 아나운서가 되지 못하면 학력이 아니라 나이 제한에 <laughs> 걸칠, 걸릴 것 같은데 나한텐 시간이 없는데 지금 내가 대학 가서 그럼 언제 졸업장을 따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좀 많이 막막했었는데 그때 다시 그 해설위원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혹시 스포츠 아나운서에도 학력 제한이 있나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스포츠 채널 내에 많은 분들과 상의를 했는데 아, 아나운서 학력 제한이 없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러고 저는 그때부터 더 열심히 다녔죠. 어, 제가 다른 친구들보다 스펙이나 아나운싱 실력은 현재는 부족할지 몰라도 야구 룰이라던가 야구 용어라던가 이런 거를 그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이 몰랐었어요. 그런 자신감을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간절함이 제 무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저한테는 더 이상 돌아볼 뒤가 없던 때였으니까 그래서 면접을 볼 때도 일단 가장 좀 진솔하게 답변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분들께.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스케줄인데 음, 이때는 제가 새벽 여섯 시에 기상을 했어요. 여섯 시에 기상을 해서 헤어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그런 준비 시간, 그리고 프로그램을 최근에는 이제 보통 이제 격주로 두 개씩 녹화를 해요. 그래서 두 편을 녹화를 굉장히 장시간 동안 한 아홉 시부터 다섯 시 반 정도까지 마치고, 요게 아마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반쯤 끝났던 것 같아요. 행사가. 요거를 마치고 그러고 나서 집에 들어간 시간이 밤 열 시쯤? 요렇게가 가장 바빴던 최근의 저의 일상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일을 시작하고 나서 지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미용실에 갈 때도 그렇고 스케줄 현장에 갈 때도 그렇고 일찍 가면 일찍 갔지 지각은 없다. 이게 제 신조거든요. 일을 함에 있어서는 이제 제가 약속을 한 상대가 굉장히 다수의 사람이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늦게 되면 저희 매니저가 고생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또 현장에 계신 많은 분들이 저 하나를 기다려야 되고, 그런 것들이 싫어서 제가 일할 때는 시간 엄수, 생방송을 오래 했었어서 특히나 시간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어요. 이게 이건 정말 일 분 일 초, 일 초가 아니라 딱 시작했는데 큐시 들어갔는데 그 자리에 제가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 어떤 뭐 이유를 막론하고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 시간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쉴 때는 아예 풀어놓고 쉬는 편이에요. 일할 때는 이렇게 뭐 시간 하나, 뭐 의상이라던가 제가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예민하게 뭐 대본도 되게 꼼꼼하게 보는 편이고, 그러니까 너무 머리도 많이 써야 되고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마음을 많이 써야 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외의 시간에는 그냥 다 풀어놓고 정말 어, 자유인의 삶, 자연인의 삶을 누리려고 네, 하고 있어요. 요즘 시대에 맞게 개성이요? 개성? 그러니까 예전에는 굉장히 획일화된 모습의 단정한 외모, 그리고 안정적인 발음과 억양을 구사하는 아나운서, 이런 획일화된 아나운서를 원했다면 어, 최근에는 방송 형태도 다양해지고 훨씬 더 플랫폼도 많아지면서 본인만의 개성을 좀 중요시하는 시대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외모도 좀 튀는 외모를 또 좋아하는 뭐 방송사라던가 플랫폼이 있고, 이런 어투, 억양 이런 것도 개성이 가미되면 더 좋아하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런 걸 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정보력? 그러니까 되게 발품을 많이 팔았었어요. 그 발품이라는 게 뭐 요즘 뭐 현대화 시대에 맞춰서 그냥 서칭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어떤 직업에 도전하건 간에요. 꼭 아나운서가 아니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력으로 인해서 뭔가 그 가치가 좀 매겨지는 때인 것 같아서, 내가 만약에 어느 부분이 부족하다 싶으면 내가 정보가 있으면 다른 부분을 팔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게 저는 되게 현실에서, 현장에서 많이 좀 많이 깨달았었거든요. 그러니까 학원도 저는 그냥 대충 뭐 가까운 데 아니면 수강료가 싼 데 이런 데를 찾진 않았던 것 같고, 제가 원하는 분야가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기왕이면 스포츠 아나운서들을 좀 배출했던 곳, 그리고 스포츠 관련 수업이 있는 곳, 그거를 또 서칭을 해서 찾아서, 정말 많아요. 그 아나운서 학원은 많은데 요즘에는 또 스포츠 아나운서를 콕 집어서 꿈꾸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아무래도 그런 강점이 있는 학원을 선택하면 좋지 않을까. 저는 근데 초반에 제가 스포츠 아나운서를 하다가 다시 다양한 방송 활동을 하면서 약간 핀잔도 들었었어요. 제 결국에는 옛날에 가수했던 것처럼 다른 분야로 넘어가네. 근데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지금은 스포츠 아나운서들에게도 다양한 방송 활동의 기회가 열려 있는 거죠. 그만큼 인기도 많아지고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져서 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했던 분들을 찾는 방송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동감 있는 진행을 원하는 방송과 행사가 많기 때문에 예, 또 제가 많이 열어놨어요. <laughs> 네, 선배들이 많이 열어놨으니까 이제 후배들은 와서 네, 누리시면 됩니다. 사춘 김익님이 주신 질문인데요. 공서영 아나운서님, 저는 아무리 표준어를 구사하려 해도 사투리가 조금씩은 섞여 나오는데 어떻게 백 퍼센트 고칠 수 있을까요? 사투리를 쓰면 아나운서는 절대 못하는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제가 처음에 어, 인터뷰를 할 때 제가 원래도 이렇게 말할 때 높낮이가 좀 있어요. 억양이 높낮이가 있는 편이라 사람들이 쟤 어디 사투리 쓴다, 아니면 혹은 뭐 약간 북한 말투 같다, 이런 시청자분들이 계셨어요. 실제로 그 댓글들을 많이 봤었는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컴플렉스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원고처럼 높낮이 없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저 같지가 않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던 대로 했어요. 어차피 스포츠 현장이니까 이건 생동감이다, 이건 생생함을 전달해 주고자 함이다 라는 나름의 약간 핑계를 만들어 놓고 그대로 했더니 나중에는 그게 색깔이 돼서 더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쟤는 정말 스포츠 아나운서처럼 인터뷰를 한다, 이렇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리고 실제로 아직도 이렇게 발음이 좀 자주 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걸 또 개성으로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사춘기밍 님이 어떤 아나운서가 되고 싶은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어, 뉴스를 하는 아나운서가 되려면 당연히 표준 발음과 표준 억양과 표준어를 구사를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거고, 그게 아니라면 저처럼 스포츠 아나운서가 된다던가 아니면 요즘 지역 방송국에서도 아나운서들을 굉장히 많이 뽑거든요. 그러면 하나의 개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물론 표준어는 하셔야 되고 이런 독특한 억양은 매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개성을 중요시하는 시대에 한번 잘 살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포츠 아나운서는 다른 아나운서에 비해서 수명이 짧고 저변도 얕다고 들었는데요. 그럼 현재 스포츠 아나운서들의 이후 진로는 어떠한 편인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게 현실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금은 스포츠 아나운서 일을 계속하고 있지 않고 어, 방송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건데 많이 변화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제가 활동할 때만 해도 저도 스물아홉 살에 제가 입사를 했으니까 내가 길어야 이 년 할 수 있을까? 삼 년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삼 년 동안 다 불태우고 가자 이러면서 더 열심히 했던 게 있는데 지금은 후배들 보면 수명도 길어지고 종목도 다양해지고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현재 뭐 야구가 가장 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야구 간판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에 뭐 진행자로 할 수 있는 건 뭐 기간이 짧을지언정 그 프로그램을 마치면 요즘 보면 골프도 많이 하고 뭐 당구, 농구, 축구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종목도 다양해지면서 그만큼 수명도 좀 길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보다 먼저 입사를 한 선배는 아직까지도 야구 아나운서를 하고 있는 김민아 아나운서라는 아나운서가 있다 보니까 예, 이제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대우 자체도 회사 내에서의 대우도 많이 좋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 크크크크크크. 크 아홉 개 정도 달아주신 분의 질문. 공서영 아나운서님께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이 질문을 하네요. 발표를 하거나 다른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 부끄럽고 목소리가 작아져요. 크고 씩씩하게 제 의견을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학기 때는 반 회장 선거에 나가보고 싶어서요. 라고 하셨는데, 어, 저도 예전에 신입 아나운서 때 인터뷰할 때 했었거든요. 일단은 자신이 없으면 음, 수첩에 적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적고, 그리고 그 귀퉁이에 천천히 또박또박 긴장하지 말고 별 세 개 쳐놓고 이거를 읽으면서 계속해서 이 귀퉁이를 봤어요. 자꾸 내가 빨라지는 것 같고 긴장이 되는 것 같고 내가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아, 천천히 나 지금 빨라졌구나. 아, 또박또박 내가 지금 또 길을 잃었구나. 이러면서 나를 다잡으면서 했었는데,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하면 정말 경험만 한 게 없어요. 많이 늘, 늘거든요. 연습을 많이 하면. 연습을 할 때 또 어머니가 보내주신 질문이니까 앞에서 핸드폰으로 찍어주세요. 이거를. 아들이 어떻게 하는지 본인이 보고 모니터링을 하고, 아, 내가 빨랐구나. 아, 여기서 내가 발음이 억양이 이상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게 많이 찍어서 보여주고 하다 보면 확실히 늡니다. 사실은 학원에서도 하는 게 그거거든요. 아나운서 학원에서도. 아나운서 학원이 도움이 되는 게 이런 원고를 주고 너 읽어봐 이게 아니라 찍어서 보여주고 모니터링 하면서 이 부분 한번 다시 해보는 건 어때요? 이 부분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학원에서 하는 그대로 어머님이 집에서도 해주실 수 있으니까 네, 한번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은 엔셜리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면서 실패했을 때 방안은 있으셨나요? 막연하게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앞만 보고 달려야 할까요? 아니면 이 차 꿈도 생각해 봐야 할까요? 한 우물만 파라는 말이 있는데 파면서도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도요. 미리 감사합니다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정말 많이 했던 고민이거든요.
이게 뒤가 걱정되면서도 저처럼 이렇게 하나밖에 모르는 바보라고 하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사실은 plan B가 있으면 좋겠지만 확고한 꿈을 가진 사람들에게 plan B는 보이지 않거든요. 저도 그랬, 그랬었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꿈을 찾고 이루는 데까지 되게 오랜 시간 힘들었고 오랜 시간이 걸렸던 건 맞는데, 어릴 땐 plan A가 가수였잖아요. 그 꿈만 생각하고 그 꿈만 파면서 힘들었던 시간들이 나중에 어떤 길이 되어준 거예요. 가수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했던 준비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었거든요. 이 직업으로 가기 위한 방법이라고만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는데 나중에 또 지나고 나면 다른 직업에도 적용이 되거든요. 분명히. 일단은 plan B 없이 <laughs> 네, 한 우물만 열심히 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위기에 닥칠 때마다 저를 일어서게 해주는 한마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나를 믿어주자. 스스로가 스스로를 의심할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 지금 잠깐 힘들더라도 나는 분명히 해낼 거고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다 아이엔지라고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네, 좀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더 많이 해서 후회가 남는 건 없어요. 덜 했을 때 남는 게 후회지. 그러니까 다 쏟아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저도 뭐 고, 고졸 최초, 걸그룹 최초, 이 최초의 길을 걸어오면서 내가 원하는 꿈과 연결된 통로를 찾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최초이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학생들에게 네, 알려져서 어, 학생들이 저처럼 이 불모지를 개척하는 예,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고 어, 내가 원하는 꿈에 도달하는데 훨씬 더 쉽게 편하게 네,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